자, 준법 아우님들 잘 지냈나? 무서운형입니다. 오늘은 행님이 댓글을 지켜보고 있다가 그런 댓글을 봤는데, 행님이 댓글에 답변을 행님이 안 다는 게 아니고 행님 최근에 좀 바빠가 댓글을 못 달았는데 늦게라도 답변을 달아줄 테니까 좀 기다려주고, 그 다음에 정급한 게 있으면 댓글로 좋은데 메일로 보내라. 메일로. 구독자 사연 촬영하기 전에라도 미리 행님 답변 해주니까 알겠지? 자, 그리고 오늘 행님 댓글 보니까 아까 전에 보니까 뭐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사랑 고백을 잘못하게 되는 경우에도 처벌받을 수 있냐라고 이렇게 물어봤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보면 되게 재미있는 어떤 주제인데, 실제로 이런 걸 하게 되면 안 된다라고 경범죄 처벌법에 나와 있다, 알겠지? 형님도 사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지 형님도 몰랐는데 경범죄 처벌법 찾아보니까 굉장히 구체적으로 사랑 고백을 함부로 하면 안 된다고 나와 있더라고. 자, 3조 1항 제41호에 보면 뭐라 나와 있냐면 읽어줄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거 읽어야 될 것 같아. 상대방의 명시적 의사에 반해서 지속적으로 접근을 시도하여 면회 또는 교제를 요구하거나 지켜보기, 따라다니기, 잠복하여 기다리기 등의 행위를 반복하여 하는 사람은 처벌받는다고 돼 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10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는 생각에 따라다니면 안 된다, 알겠지? 내 니 좋은데 내 알을 놔도 야, 내가 니 좋은데 우리 사귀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그 답변을 들은 이성분들께서 아 미안한데요 또는 죄송합니다 라고 했을 때는 이거를 하면 안 돼. 그 다음부터는 괜히 따라다니고 계속 고백하고 접근하고 연락하다가 이 경범죄 처벌법에 의해 가지고 처벌받을 수 있는데, 물론 경범죄이기 때문에 처벌 수위는 낮다, 알겠지? 전과가 안 될 가능성이 커. 그렇다 하더라도 어쨌든 간에 이게 경범죄이기 때문에 계속 스토킹하고 상대방을 괴롭히면 안 된다, 알겠지? 더구나 또 뭐가 있냐면, 대부분 우리가 누군가를 마음을 두었을 때 그 사람을 따라다니고, 또 심지어는 그 사람 어떤 그런 집 근처에 잠복해 있고, 또는 집 근처 가서 또 이렇게 또 집에 또 방문하려고 또 현관 앞에 초인종 누르고 이런 어떤 행위를 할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더 심하게 주거침입죄나 이런 걸로 처벌받을 수 있다. 사랑 고백을 하다가 우리가 어떤 행위를 했을 때 그 행위 자체가 낭만적인 어떤 그런 게 되는 게 아니라 범죄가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형님이 간단하게 주거침입죄를 예를 들었는데, 초인종 누르거나 어떤 그런 주거의 어떤 그런 평온을 방해하는 것도 주거침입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이런 사랑 고백을 핑계로 뭔가 좀 나아가는 행위, 해서는 안 되는 행위를 하면 안 된다. 자, 실제로도 옛날에 보니까 어떤 사람이 너무 상대방 이성분이 좋은 거야. 그래가지고 주거에 침입할 의도는 없고 살짝 이렇게 엿봤는데 그것 때문에 주거침입죄로 처벌받은 경우가 있다, 알겠지? 특히 우리 여성 아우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자 아우분들이 의사를 분명히 싫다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이렇게 접근을 하고 또 뭐 집 근처 이러면 굉장히 불안감을 느끼고 오히려 범죄 피해를 당한다는 스트레스에 너무 심하게 고통받을 수 있으니까 이런 쓸데없는 일을 절대로 하면 안 된다, 알겠지? 차라리 남자답게 묵묵하게 고백하고 안 되면 다른 이성을 찾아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 형님이 좀 성별을 좀 한정해 설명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한쪽 성별에서 이런 어떤 행동이 좀 많이 발생하다 보니 형님이 설명한 거니까 오해는 하지 말고, 하여튼 우리 댓글에 남겨진 우리 아우님의 질문, 사랑 고백을 잘못하면 어떻게 되는지 형님이 오늘 답변해줬다, 알겠지? 경범죄 처벌법 제3조 1항 제41호에 보면 괜히 쓸데없이 사랑 고백 하지 마라, 한번 까였으면 그냥 얌전하게 있어라 나와있다, 알겠지?
자, 오늘도 우리 아우님들한테 좀 재미있고 유익하고 피와 살이 되는 법률 지식 상식을 형님이 전달해줬는데 우리 아우님들 화이팅하자. 날씨도 춥고 또 코로나도 또 여전히 또 계속 유행하고 있고 경제도 힘들고 살기가 힘든데 그럴수록 화이팅해서 우리가 버텨서 좋은 날을 한번 맞이해보자. 알겠지? 형님 간다. 준법.